안녕하세요. 경기남부 교사단 뉴의 김진미입니다.
안녕하세요. 경기남부교사단 뉴의 김대성입니다. 후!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남부 총회장 박기용입니다. 후!
안녕하세요. 저는 총회장단의 성 육십육 회 최윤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후!
현재 경기남부는 페이스북과 인스타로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. 페이스북은 무려 사 년 전에 만들어졌고요. 인스타는 올해 새로 개설되었습니다. 경기남부의 소식이 궁금하다면 들어와!
성화는 이룰 성, 화합할 화, 이루어서 화합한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된 목적을 가지고 서로 형제자매처럼 품어주면서 하나 되며 화합하는 그런 뜻입니다.
경기남부교구는 전국에서 가장 큰 교구인데요. 총 이십일 개 교회가 연합되어 만든 교구입니다. 성화수는 총 칠백십 명입니다.
집에서 할 수 있는 성화활동에는 우선 기도드리기, 훈독하기 같은 내적 조건이 있고요. 그리고 부모님께 효도드리기, 그리고 형제자매들과 친하게 지내기, 이런 같은 외적 조건이 있습니다. 성화 여러분들 이 두 조건 지킬 수 있죠?
페이스북과 인스타, 유튜브 등 에스엔에스를 활성화시켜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소통할 수 있도록 하고 화상으로 된 연합예배, 월리키즈쇼, 효정토크 콘서트 등 많은 프로그램을 계획할 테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음, 회장단의 비전은 첫 번째, 성화들의 가치관을 형성하는 것, 두 번째, 성화들이 책임감을 가지게 하는 것, 세 번째, 성화들이 잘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, 네 번째는 성화들의 마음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회장단이 되어야 합니다. 회장단 여러분, 성화들을 잘 도와줄 수 있겠죠? 믿습니다.
저는 성화들의 심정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메말라가고 있는데 그 메말라가지 않도록 물을 주는 제가 되겠습니다.
저는 앞으로도 성화들을 많이 생각하고 또 많이 도와주는 그런 회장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화이팅!
파이팅!
<laughs>
어...
페이스북과 <laughs> 쇼. 야, 너네 앞에서 뭐해 지금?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 <laughs> 안녕!